사, 삼 분, 사, 삼 분 만에 이렇게 다 벗겨져? 저는 남상입니다. 남성적인 얼굴상. 근데 눈썹 톤을 살짝 낮추면 이미지가 순해진다고 하더라고요. 비록 뒤통수에 눈이 없어서 뚝배기 염색은 난이도가 있다고 하지만 얼굴에는 고작 이만큼의 털. 이 정도도 염색 못하면 나가 죽어야지.
암암.
그냥 나가 죽어.
그냥 남상에서 아주 아주 굉장한 남상으로 거듭났다.
응? 일본 만화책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아니 고작 이 좁은 면적에서 어떻게 이렇게 다채로울 수가 있지? 오, 저 어떡해요? 급하게 염색약 코너를 가봐도 눈썹용으로 할 수 있는 적은 양은 없고 이걸 하나 다 사서 눈썹에만 염색하기에는 남은 건 어떡해? 진짜 나가 죽어. 그래도 다행인 건 이게 뭐 유행이라고 하니까 대충 화장하면 하, 하면 이, 이게 진짜 유행이 맞아? 진짜 큰일 났다. 아니 아니 아니야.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했어. 적응하면 돼. 근데 문제는 여러분도 같이 적응해야 돼요. 괜찮겠어? 앞으로 계속 볼 텐데. 이거 있잖아. 쌩얼에선 눈썹이 안 보여. <laughs>